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리 앤 설명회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리 앤 설명회. 이 누나 누군지 아무도 모르시죠? 예, 저만 알고 있습니다. 저만 알고 있는 내용들을, 어, 공부해온 내용들을 여러분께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마리 앤. 예, 한글 자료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위키, 나, 뭐 영문 위키 이런 거로 많이 봤고, 어, 드웨르비라고 해요. 드웨르비. 드웨르비가 이제 프랑스어로 데우스, 프랑, 프랑스어고 데우스불트랑 같은 말이라고 해요. 데우스불트. 우리 크킹 하시는 형님들 좀 아시죠? 데우스불트라고 하면은. <laughs> 십자군 나오면은, 어, 신들이 원하신다, 신들이 바라신다, 그런 뜻이에요. 이제 그래서, 어, 여기 아명, 이명 같은 거죠. 아명 같은 거. 음. N, 신들이 원하시는 N, 뭐 이런, 이런 별명 같은 겁니다. 예. 마리 앤, 마리아 앤, 마리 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음, 나중에 결혼해가지고 드 그라프라고 이렇게 성이 바뀌죠. 천육백육십일 년부터 천칠백십 년 이렇게 살았던 분이고, 열전 한번 읽어볼게요. 열전 보면은 프랑스의 해적이다. 브르타뉴 출신으로 범죄를 저질러서 토르투가로 추방되었다. 어, 남편을 살해한 해적 라우런스 더 흐라프와 결투를 신청했고, 라우런스라는 사람이 그녀 용기에 반해서 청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둘이 결혼해서 해적 생활을 하게 되었다. 물음표가 엄청 뜨죠. <laughs> 이게 뭔 소린가. 어, 남편을 살해한 해적한테 결투를 신청한 건 알겠다. 근데 급반전. 어, 그리고 해적 생활하면서 이제 신혼생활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물음표가 많이 뜬다. 열전만 보면은 이상한 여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 건데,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토르투가, 그리고 라우런스 더 흐라프라는 요 이름이죠. 음, 요 인물에 대해서 알아봐야겠다라는 거, 겁니다. 토르투가는 아이티 북쪽에 있는 섬이에요. 네. 우리 캐리비안의 해적 팬들, 팬분들은 토르투가라는 이름 들어봤을 거예요. 그 캐리비안 해적 투에서 어, 그 캐리비안 해적 주인공이 이제 토르투가 섬에 가는 막 그런 장면이 있는데, 해적섬으로 유명합니다. 해적섬. 해적섬으로 나소우, 뭐 토르투가, 포트로얄 이렇게 유명하거든요. 그런 해적섬으로 유, 유명한 곳이다. 아이티 북쪽에 있는 곳이고, 우리 인게임 내에서는 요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없죠. <laughs> 너무 작은 섬이라서, 어, 위치에 안 지키는 것 같아요. 요 위치에 있는 섬입니다. 위치는 산토도밍고, 산티아고, 포르투, 포트로얄 요 근처에 있는 카리브해에 있는, 어, 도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르투가가 이제 거북이란 뜻이에요. 어떤가요? 거북이 닮았나요? 예. 이렇게 머리고 이렇게 등이고 딱 진짜 거북이 섬이다. <laughs> 어, 거북섬이다, 거북섬. 음, 토르투가. 토르투가는 버커니어의 소굴이라고 합니다. 버커니어의 소굴. 음, 버커니어라고 하면은 이제 어, 프랑스계 출신 어, 해적들을 얘기하는 건데, 요 섬에 어, 에스파냐인들이 버리고 간 방치된 돼지, 소 이런 것들이 많았대요. 에스파냐인들이 어, 콜럼버스 이후에 이렇게 싹 와가지고 원주민들이 죽고, 음, 그 자리를 이제 개척하잖아요. 개척하면서 가지고 온 이제 동물들을 어, 어떤 사연이 있었겠죠. 우리 항해하면서 선원들 숫자 줄이는 것처럼 예, 적재를 줄이는 뭐 그런 걸 하면서 뭐 버려지는 가축들이 있었나 봐요. 그런 것들이 방치되는 섬이었는데, 토르투가라는 섬이, 거기에 이제 어, 그 프랑스인들이 와가지고 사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버컨, 버커니아라는 어원 자체가 바베큐, 어, 프랑스어 육포라는 뜻에서 온 말이라고 해요. 어, 그렇게 사냥을 하면서 사냥꾼으로 살고 있었는데 에스파냐인들이 그 꼴을 보고 어, 막 탄압을 하는 겁니다. 돈도 많이 뜯어, 뜯어가고 사람들도 다 수탈을 하고 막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해적으로 전직을 해요. 못 살겠다 이러면서. 그래서 어, 에스파냐 배를 털게 되었다. 그리고 이 당시에 그 에스파냐를 견제하기 위해서 프랑스가 좀 뒤를 봐줬다고 해요. 이게 돛단배를 타고 갤리온을 공습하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막 함대 대 함대, 함포 대 함포 이런 식이 아니라 그냥 돛단배 타고 가는 거예요. 돛단배 타고 가가지고 어, 막 올라가가지고 싸움을 거는 거죠. 어, 목숨 건 이런 해적질이었다 라는 겁니다. 요거 보면 얼마 전에 좀 논란 됐었던 뭐 소말리아 해적 이런 느낌도 있죠. 그런 느낌으로 활동하시던 분들인 것 같아요. 예. 토르투가에 대해서는 이해가 됐나요? 이 버커니어의 소굴이다. 이 당시에는 이런 사람들이 드글드글 했다. 어, 요렇게 하면서 다른 데서 이제 해적질을 하던 사람들도 이 버커니어 출신, 이 사냥꾼 출신 사람들 뿐만 아니라 어, 다른 데서 해적하는 사람들도 해적선이란 소, 해적섬이란 소문을 듣고 막 오는 거죠. 예, 그래서 해적섬 소굴이었다 당시에. 마리에는 어, 요 토르투가의 사람입니다. 원래 브르타뉴에 살다, 살다가 어, 범죄를 저질러서 포르투갈로 추방이 됐다고 해요. 요게 이제 초상화, 어, 초상화고 좀 느낌이 비슷한가요? 예.
느낌 약간 있나요? 음. 다르게 이제 창작물 같은 데서 많이 다뤄지는데 이런 이미지라고 합니다. 해적, 여해적. 빨간머리 여해적. 우리 카탈리나 에란초가 빨간머리 여해적인데 빨간머리 여해적에 약간 모티브가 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음. 여성이란 걸 숨기지 않았다. 그리고 이런 컨셉이고, 브르타뉴 출생, 프랑스에 약간 이렇게 나와 있는 꼬다리 같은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브르타뉴라고 하거든요. 브르타뉴 출생이고 언젠지 모르겠는데 어, 범죄를 저질러서 토르투가로 추방이 됐다고 해요. 예. 아까 토르투가를 그 버커니어들을 프랑스가 후원해줬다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범죄자들을 보내면서 또 인원들도 충원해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이십삼 세 이전에 청소년기에 음, 청소년기 아니면 젊은 어린 시절에 범죄를 저질러서 추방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물세 살에 피에르 들롱이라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요. 이 사람은 해적이었다고 합니다. 버커니어인 것 같아요. 어, 토르투가 섬에 살고 있는, 토르투가 섬 자체가 해적섬이기 때문에 거기는 뭐 농부, 뭐 <laughs> 상인 이런 사람들보다 대부분 그냥 해적입니다. 해적으로 세금을 먹고 사는 사람들. 거기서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해적이랑 결혼해가지고 딸 하나를 낳았다. 근데 피에르 들롱이 음, 육 년 뒤에 이제 죽죠. 그 마리엔이 스물아홉 살 때 이렇게 사망을 합니다. 그리고 조셉 세렌이라는 사람이랑 또 결혼을 해요. 이 사람의 직업에 대해서는 나와있지 않은데 아마도 해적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정을 해봅니다. 아까 그 토르투가 섬 얘기했었죠. 예. 해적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결혼을 해서 또 아들을 한 명 낳습니다. 그러고 이 년 뒤에 조셉 세런이 사망을 합니다. 이게 좀 약간 서순이 이상해요. <laughs> 조사를 하면서 순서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남편을 살해한 뭐 이 사람이랑 결투를 해가지고 뭐 겨-, 재혼을 한 거잖아요. 근데 조셉 세런은 유월에 죽는데 만난 건 삼월이다. 여기서 약간 좀 상상력이, 어, 이 구십삼 년에 뭔가 일어났다. 어, 이 일어난 사건으로 우리가 이 기록만 가지고 드라마를 한번 써보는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여튼 뭔가 일어나가지고 이 두 번째 남편 조셉 세런이라는 사람이 죽고, 음, 요 로렌스 드 그라프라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딸 하나 아들 하나 낳으면서 이렇게 산다는 거죠. 음, 그러면 라우러스 더 흐라프라고 표현되어 있죠. 여기는 라우러스 더 흐라프라고 되어 있는데 로렌스 더 드 그라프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득규님식 발음 고증인 것 같고 로렌스 드 그라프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분이 누군가를 봐야 되겠죠?
사실 마리엔보다 이 사람이 더 유명한 사람입니다. 더 대단한 사람입니다. 마리엔은 사실 뭐 스포긴 하지만은 이 사람이랑 결혼한 거로 유명한 거예요. <laughs> 어, 그 외에 뭔가 막 배를 납포했고 이런 기록은 없습니다. 이 사람 자체가 좀 전설적인 인물이더라고요. 마리엔이랑 여덟 살 차이고, 뭐 드그라프라는 그 성 자체가 우리 반, 왕좌의 게임 보면 알겠지만 너 존 스노우, 스노우, 뭐 서자들 스노우로 하고 막 그런 성 자체를 뭐 그런 식으로 저-, 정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드그라프가 혼혈 출신들한테 많이 정해지던 그런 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백인, 흑인, 혼혈 출신이 아닌가라는 추정을 해요. 생긴 거 이렇게 생기셨고, 네덜란드 출생이고, 뭐 체포가 돼서 이제 카나리아 제도, 라스팔마스 있는 여기가, 어, 카나리아 제도, 제도거든요. 이쪽으로 뭐 갔다고 합니다. 체포, 체포가 됐는지 뭐 납치가 됐는지 이주를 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여기서도 스페인 노예상한테 잡혀가지고 노예로 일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칠십 년대 이 스물 살 간 넘어가지고 탈출, 탈출 혹은 석방을 했다. 석방이 됐다. 그리고 결혼해서 이제 카리브로 이주를 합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지만 얼마나 많은 사연이 있겠습니까? 네덜란드 출생인데 카나리아로 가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어, 탈출해가지고 이제 카리브로 가는, 또 새로운 이제 여자를 만나가지고 결혼도 하고 뭐 그런 이제 젊은 날 시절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카리브로 이주하면서 이제 커리어를 쌓습니다. 카리브에 가자마자 해적 영업을 시작했다고 해요. 가서 뭐 농사 짓고 이렇게 산 게 아니라 가자마자 스무 살에 가자마자 이제 카리브에서 해적 생활을 했다. 아까 봤던 그 작은 배 타고 뭐 나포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작은 배에서 큰 배를 나포하고 그 배를 써가지고 또 더 큰 배를 나포하고, 음, 일 티어 배부터 시작해서 이 티어 배 나포, 이 티어 배 타서 삼 티어 배 나포, 이런 식으로 뭐 십삼 티어, 십사 티어까지 갔다는 거죠. 그래서 배 왜 만듦, 크크. <laughs> 나포하면 그만이야. 예, 그 마인드로, 어, 성공을 거둡니다. 스물여섯 살 때 스페인의 함대를 공격해요. 전, 전투 함대를 공격해서 가지고, 어, 프리깃을 나포합니다. 프리깃을 나포하고 그 배 이름을 티, 티그레, 어, 타이거, 타이거로 명명해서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전설적인 거는 천육백팔십삼 년 베라크루즈를 공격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거는 돈, 단독으로 한 게 아니라 이 반호르이라, 반호르이라는 또, 다, 또 다른 전설, 어, 자영업의 전설적인 그런 해적이랑 같이 이제 협, 몇 개 해적이 합심을 해가지고 베라크루즈를 공격하는데, 이때 규모가, 어, 대형 선박 다섯 척, 소형 선박 여덟 척, 천삼백 명의 해적이 모여가지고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와, 이거는 대단하지 않나요? <laughs> 해적이 거의 군대 규모로 모여가지고 도시를 공격한다? 어, 여튼 공격이 성공적으로 됐대요. 성공적으로 되고 포로들, 음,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포로로 잡아오잖아요. 뭐 시장, 뭐 그 사장들, 회장들 이렇게 잡아와가지고 그 앞바다에서 딱 정박하고 있으면서 몸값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근데 베라크루즈에서 좀 몸값 입금을 더디게 했나 봐요. 그래서 몸값 입금이 늦자 이 반호르라는 사람은 아, 이 사람들 다 죽여버리자. 어, 목 다 잘라가지고 보내버리자. 그렇게 얘기했고, 드그라프는 no no. 어. <laughs> 야, 기다리면 이거 다 돈인데 뭐 하려고 죽이냐. 기다리고 있자. 라는 의견이 갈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반호른과 드그라프의 영혼의 맞다이, 이게 되게 유명하대요. 어, 영혼의 결투. 여기서 어, 반호른이 승리, 아, 이 드그라프가 승리를 합니다. 승리를 하고 반호른은 뭐 가, 손에 가벼운 상처를 입었다고 하는데 나중에 이게 뭐 괴저로 발전해가지고 얼마 안 돼서 죽는다고 해요. 음. 여튼 이런 사람이에요. 이 베라크루즈 공격이 있고 나서 칠 년 뒤입니다. 그러니까 어, 드그라프는 그냥 살아있는 전설이에요. 해적계, 해적계 자영업의 신화. 어, 그 당시 내가 말이야, 어, 스무 살 때 와가지고, 어릴 때 와가지고, 어, 못난 놈 죽이고 잘난 놈 제끼고 안경제비같이, 어, 배신한 새끼들 다 죽였다. 이런, 어, 곽철용 같은 인물입니다. 그 인물이 딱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이 여자가 자기를 모욕했다는 이유로 결투를 신청하는 거예요. 예. 야, 너처럼 당돌한 여자는 처음 봤다. <laughs> 이런 부분에서, 어, 반하지 않았을까. 마리엔이 배포도 있었을 거고, 어, 이 사람이 전설이란 전설적인 그 해적이란 거를 몰라, 모르진 않았을 건데, 그렇게 이제 시비를 틀고 모르고 시비를 쳤을 수도 있고, 예. 네, 해적의 와이프로 살아왔으니까, 어, 대충 얘기를 알고 있을 건데, 여튼 깡이 대단했다. 그 부분에 좀 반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모욕했다는 이유로 이제, 어, 결투를 신청했다는 설이 있고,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바는 이제 남편의 복수였다라는 얘기를 해요. 음, 요런 번역책이긴 한데, 어, 남편의 죽음에 의한, 어, 죽음에 대한 복수로 결투 신청을 했고, 음, 로렌스가 칼을 빼는 동안, 어, 안느가 총을 뽑아가지고, 총은 놀랍게도 칼보다 강하죠. <laughs> 그래서 로렌스가 항복을 하고 이제, 어, 너 같은 여자는 처음 본다 이러면서 프로포즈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나, 남편의 죽음이란 얘기가 더 스토리적으로 흥미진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가 어, 라는 것도 좀 있고, 뭐가 진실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복수설, 복수설이 더 재밌기 때문에 많이, 많이 퍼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결혼 후에 그라프랑 해적 활동을 했다는, 그래서 이 마리엔이 여해적이라고 불리잖아요. 어, 해적의 와이프가 아니라 여해적이라고 불리는 게 이제 같이 해적 활동을 했다, 했다는 건데, 여자인 거를 숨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전에 나왔던 뭐 엠본이나 그 마리 리드, 리드, 메리 리드나 뭐 그런 애들은 이제 여자를, 여자인 걸 숨기다, 숨기다가 나중에 이제 여자인 게 들켜가지고 막 그렇게 한 사람인데, 아예 배 탈 때부터 여자인 걸 숨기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 당시에 뭐 여자가 배 타는 게 불행이라는 인식이 있는데, 마리엔의 배에 타는 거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했다고 해요. 왜? 어, 의문이 드는데, 아마도 그 남편이, 어, 더 그라프인데, 전설적인 해적인데, 박철영의 와이프가 타는데, 아이씨, 여자 타면 부정 탑니다, 이럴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워낙에 이제 회장님의 사모님이 타니까 그냥 대우해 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뭐 그러다가 스페인한테 잡혀가지고 삼 년 동안 갇혀있다가 천육백구십팔 년에 풀려난다고 해요. 풀려나서 이제 남편이랑 다시 재회를 해가지고 뭐 이후에 알려진 건 없는데 아마도 루이지애나에 정착하지 않았을까라는 썰이 좀 유력하다고 해요. 요 당시에 이제 프랑스가 루이지애나를 막 개척하던 시대거든요. 막 깃발 꽂고 이제 개척하던 시기라서 음, 거기에 가지 않았을까라고 합니다. 뭐 그러다가 이제 사 년 뒤에 산토도밍고에서 육 년 뒤에 드그라프는 사망하고 마리에는 이천, 그 천칠백십 년에 사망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사실은 이 사람이 해적설을, 해적질을 한다, 한 적이 없다는 썰이 또 역사적인 사실에 따르면은 해적선, 해적질을 한 적이 없다는 얘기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은 시기적으로 또 계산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구십삼 년에 그라프랑 만나가지고 뭐 구십삼 년 칠월에 결혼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구십오 년에 낳아요. 그리고 풀려난 게, 어, 구십팔 년이고 삼 년 동안 옥수, 옥중 생활을 했다고 하니까 이때쯤 사-, 애들, 애 낳자마자 잡힌 거죠. 예. 그리고 풀려나가지고 아들도 이 년 뒤에 낳는데, 그러니까 탔다고 하더라도 뭐 일 년 미만 뭐 애 이제 출산하기 전까지 이렇게 타지 않았을까? 어, 잠깐 탄 게 아닌가? 해적질을 막 생업으로 했다기보다는 남편이 이제 사업하는데 가끔 이제 사무실 출근해가지고, 어, 그 저 카운터 잠깐 본 거죠. 예. 그런 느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근데 여해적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어, 재밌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계속 재창조가 된 거죠. 어, 마리엔의 이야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laughs> 어, 실제로 이 사람이 해적질을 많이 해서 뭐 성과를 거뒀다기보다는 남편이 워낙에 전설적인 해적이고, 어, 그걸 같이 타고 다니는 여해적이라는 컨셉 자체가 재밌기 때문에 재창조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항해자로서 능력은 B급 항해사죠. B급 포격 항해사고, 어, 스킬 세트 자체가 깔끔합니다. 포격 공격력 증가, 포격 공격력 증가, 증폭 증가 이렇게 있고, 뭐 기술 봉쇄는 뭐 신경 안 써도 뭐 방어력 감소 이런 것도 괜찮고, 깔끔하게 좋은 캐릭터다. 효과 자체는 깔끔하다 그런 거고, 스킬은 조금 애매한데 이게 오십 렙에 혼란 공격이, 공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강적 패치 전에는 이제 강적을 혼란 걸어가지고 공격하는, 어, 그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혼란을 썼었는데, 지금은 패치가 돼가지고 상태 이상이 안 걸려서 혼란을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스킬은, 어, 보시지 마시고 이제 효과만 보시고, 어, 공격력 증가 효-, 효과만 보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리엔 설명이었습니다. 어떤가요? 재밌었나요? <laughs> 열전이 이제, 어, 남편을 죽인 남자와, 어, 결혼을 한 여자, 이상한 여자라고 좀 생각이 드시나요? 음, 여러분들 게임할 때 마리엔 이 캐릭터 보고 있을 때 옆에 친구가 <laughs> 야, 얘 뭐길래 이렇게 보고 있냐 하면은, 음, 어, 로렌, 로렌스 드 그라프의 와이프고, <laughs> 어, 이 당시 토르투가에 살았던 사람이고, 뭐 이런 게 생각 안 난다면 그냥 포격 항해사다, 얘 넣으면 대포가 세진다 라고 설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저희 생방송에도 많이 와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